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2025년 4월 14일 월요일 장마감 리뷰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위클리 옵션 월요일 만기일이었죠. 간만에 한 달 만에 변동성의 진폭이 거의 3포인트대 초반에 머무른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좀 상대적으로 많이 지루함을 느끼셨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럼에도 앞으로 남은 어떤 변수들이 너무 시장에 지배적이기 때문에 안심할 수는 없는 시기가 계속되고 있고 언제든지 변동성, 고변동성이 출현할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오늘 개장 전 체크 사항부터 그 다음에 미국 지금 현재 투자되어 있는 서학개미들이 어떤 형태를 띠고 있는지, 그리고 트럼프 정책은 어떠한지 먼저 살펴보고 순서대로 오늘 우리 장 분석, 그리고 이번 주, 내일하고 이번 주 증시 체크 포인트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개장 전 체크 상황이고요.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고 야간 선물은 0.39% 상승 마감 이후에 <coughs> 나스닥 선물이 1% 이상 상승했습니다. 원래는 주말에 weekend 나스닥이 3, 4% 정도까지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오늘 보다 더 많이 갭을 띄울 수 있을 거라고 봤는데 어제 리뷰 영상을 찍고 나서 그 이후에 변수가 또 나타났었죠. 그래서 상승폭이 조금 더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1% 정도 상승 출발 이후에 혼조세로 도지 형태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 자사주 매입 신청 현황은 오늘 본주 70만 주, 우선주 10만 주로 조금 줄여서 신청이 되었고요. 중국 수출입 통계 발표 있었는데 3월 중국 수출은 12.4% 증가하며 예상치 4.4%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고율 상호관세 발동을 앞두고 중국 기업이 밀어내기 수출을 서두른 게 큰 폭의 증가로 이어졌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트럼프 정부의 반도체 관세 정책 세부사항 발표가 14일부터 이번 주 내내 이루어질 가능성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이션 발표 있고 토마스 바킨 총재 연설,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 연설, 패트릭 하커 연은 총재 연설, 라파엘 보스틱 연은 총재 연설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장 개장 전에 실적 발표가 이제 골드만삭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1분기 매출 전망치는 148억 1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 예상치는 12.35달러로 나와 있습니다. 자, 트럼프 정책과 나스닥 이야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사이 미국 관세 국경보호국은 스마트폰, 노트북, HDD, 메모리 칩 등 20개 전자제품을 관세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발표했는데, 이는 4월 2일에 이미 예외된 부분으로 적용 대상을 상쇄화시킨 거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4월 14일에 하기로 했는데, 이마저도 상무장관이 한두 달 내에 반도체 관세가 도입될 예정이라고 언급하면서 모호해지기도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늘부터 이번 주 내내 반도체 관련 상세한 가이드라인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한 주 내내 불확실성을 안고 풀어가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나 시장은 트럼프의 스탠스가 완화적으로 변한 것에 대해 기대감을 갖고 있으며 최대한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생긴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스닥이 크게 하락했을 때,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최근에 큰 폭으로 하락했을 때에도 개인들은 계속 롱 포지션을 포기하지 않았었죠. 특히나 <coughs> 여기 마지막에 지지받던 자리를 깼던 이날부터 이 동그라미 원 안에 있을 때에도 매수를 적극적으로 집어넣었던 개인들입니다. 특히 서학개미요. 그래서 개인들은 대체로 겁을 내기보다는 서학개미 중심으로 나스닥의 롱 포지션을 확대하기 바빴습니다. 물론 나스닥 선물 롱 포지션의 경우 저 위에서부터 들어갔던 롱 포지션의 경우 이 정도 하락장을 견디기는 어렵겠죠. 물타기 물타기를 했던 경우라면은 잘렸을 겁니다. 그래서 롱 포지션, 그 선물 롱 포지션의 경우 상당수 청산이 되어서 수급이 뒤집히기도 했지만 현물 및 ETF 투자자의 경우 밑에서 더 쓸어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최근 가장 저점을 찍었던 4월 3일부터, 자, 여기 4월 3일부터 4월 11일까지 서학개미들의 순매수 결제 금액을 순서대로 살펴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 도표 한번 보시고요. 자, 요렇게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조금 줄여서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순서대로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10가지인데요. 이 중에 앞에서부터 몇 가지만 좀 짚어볼게요. 자, 이 도표대로 여기다 써놓은 겁니다. 1위는 SOXL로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일간 수익률을 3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인데요. 이는 순매수 규모는 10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2위는 테슬라 주식으로, 자, 보시죠. 테슬라 주식으로 순매수 규모는 9억 8천만 달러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요. 이 기간 동안에. 3위는 TQQQ로 나스닥 100 지수의 수익률의 3배를 추종하는 ETF로 순매수 규모는 약 5억 달러 정도 집계되고 있습니다. 4위는 TSLL로 테슬라 주가의 약 2배 수익률을 추종하는 ETF로 약 4억 5천만 달러 정도의 순매수 결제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5위는 SCHD로 배당금을 지급하는 미국 주식 100개의 시가총액 지수를 추종하는 ETF로 약 2억 3천만 달러 정도 집계되고 있습니다.
6위는 엔비디아 주식으로 순매수 규모는 1억 9천만 달러 정도고요. 7위는 팔란티어 주식으로 순매수 규모는 1억 4천만 달러 정도 등입니다. 자, 여기 7개를 살펴봤는데요. 상위 7개. 자, 여기는 요약하자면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현재 매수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 현물로는 이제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가 이제 눈에 띄고요. 대부분 다 롱 포지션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급락한 이후에도 개인들은 투매보다는 롱 포지션을 확대하기에 바빴습니다. 매도 결제도 있지만 이거는 매수 결제와 매도 결제 차이인 순매수 결제의 순서이기 때문에 이거를 보유 한쪽으로, 롱 포지션을 확대한 쪽으로 보고 있는 거죠. 일부 단기적으로 바닥권에서 기관들의 콜옵션이 베팅되긴 했지만 이 콜옵션이 짧게 청산된 뒤부터는 개인들의 롱 포지션을 다시 흔들어야 할 상황으로 전개될 위험성이 존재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으며, 이 물량들이 순매도 결제 순위 상위권에 자리 잡는 경우가 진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요게 순매수 상위가 아니라 순매도 결제 상위에 올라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진짜 투매를 일으키고 수급이 물갈이 되고 그제서야 기관들이 그 물량을 받아가지고 끌어올릴 수 있는 조건, 단기적으로 말고요. 순간적으로 트럼프의 메시지 때문에, SNS에 올라온 어떤 글 때문에 순간적인 변동 말고 진짜로 이제 차곡차곡 다시 우상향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려면 한 번쯤은 갈려야 되겠다. 우리도 마찬가지긴 한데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수급 싸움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을 이제 추적을 해볼 거고요. 현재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언론사에서 이번 무역전쟁의 승리는 중국이다 라는 평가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대로 수용할지에 대해서도 미지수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하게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돌변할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이며, 나스닥을 기술적으로 봐도 단계적으로 지난번 12% 급등에 막혔던 자리와, 자 여기죠. 막혔던 자리와 50% 피보나치 50% 자리, 그 다음에 618 자리까지 열어두면서 여기 자리거든요. 지난번에 3월 옵션 만기, 자 여기 분산 과정을 끝내고 계속 추적했던 내용들을 다시 다루는 겁니다. 자, 나스닥의 분산 과정을 마무리 짓고 음봉 3번이죠. 최소 3번 말씀드렸던 거, 그 다음에 공포 구간으로 진입한 뒤에 옵션 만기 때문에 여기까지 밀어냈죠. 3월 만기, 그 다음에 3월 만기 때문에 못 올라갔고 3월 만기가 끝나니까 살짝 반등을 하더니 데드 크로스가 딱 떨어졌죠.
여기서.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반등 61.8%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까지 max로 일단은 보고 이 이상으로 가면 수급이 갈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은 체크를 하면서 <coughs> 보되 사실 저기도 멀어요. 멀어요. 그래서 단계적으로 아직 382도 제대로 뚫지 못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여기 12% 자리 여기 다 지금 막혔던 뚫었던 자리니까 다시 저항으로, 자, 지지가 뚫리면 일단은 저항 역할을 하게 되죠. 그 저항 역할을 하는 걸 뚫어내야 그 다음이 있는 겁니다. 반대로 저항이 돌파되면 일단은 지지 역할을 하는 거고, 이 지지 역할을 하던 게 다시 뚫려야 그 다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요. 무역전쟁 완화 기대감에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분산 과정을 거치고 공포 구간에 들어오면서 20, 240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만큼 21선과 241선이 이렇게 크로스된 걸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이 상황에서는 하방 에너지는 아직 확실히 제거가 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장으로 넘어가서 우리 장 내용 살펴볼게요. 우리 장은 이제 오늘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으니까 당연히 1순위를 위클리 옵션 개인 수급으로 놓고 봐야 합니다. 아침 수급 체크해보면요. 아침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도 계속 언급을 드렸는데 개인들이 오전부터 양매수가 빨리 잡혔다. 어떻게? 325를 기점으로 전후로 개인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오전장부터 325 위클리 옵션 등가에 개인 양매수가 메인으로 들어오는 모습. <coughs> 처음부터 끝까지 325 위클리 콜과 위클리 풋의 프리를 빼는 모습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결국 종가가 325.33으로 코스피 200이 끝나면서 등합은 한쪽 0과 한쪽 0.33으로 최저치로 종료를 했습니다. 하루 종일 나스닥과는 일부 커플링이 되고요. 외국인 선물을 미세하게 추종하면서도 중심은 위클리 옵션 개인 수급 반대로 움직인 하루였습니다. 개인들이 양매수가 뚜렷하게 들어오니까 프리를 가장 많이 녹이는 방법으로 325를 중간에 끼고 횡보혼조세가 반복됐던 거죠. 이미 우리는 그런 상황들을 충분히 예견하면서 풀어갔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 베팅이나 이런 것들을 자제할 수가 있었고요. 양매도를 공략하는 것도 방법이었고, 타점마다 역으로 제한적인 구간을 통해서 옵션 매도 포지션이나 아니면 구간 반복 짧게 그렇게 반복하는 것이 합리적인 그런 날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수급이 전환될 때까지요. 전환되는 모습이 나타나면은 거기에 맞춰서 따라가는 게 당연하죠. 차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봉은 트럼프발 급 변수 발생으로, 자, 일봉 이렇게 트럼프발 급 변수 발생으로 지난번에 급등 나왔던 상태가 이제 피보나치 382 자리 전후였죠. 그거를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었고, 자, 이 자리까지 왔다 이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단계적으로 50% 618까지 열어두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나스닥과 흡사하죠. 어차피 우리도 수급이 전환되지 않은 상태니까 우리도 외국인들이 아직 누적 매도가 많은 상태고, 심지어 오늘도 충분히 환매수를 할 수 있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2천억의 매도를 늘렸고 현물도 매도를 했었죠. 그다음 프로그램도 계속 매도 포지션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천억 단위로 외국인들이 현물, 선물, 프로그램도 비차익 매도가 이렇게 잡힌 날이죠. 오늘 같은 날은 갭상승으로 어쨌든 움직였기 때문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더 상승을 많이 할 것으로 본다면 오늘 같은 날 환매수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오늘도 환매수 반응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여기서 더 상승을 보일 때 급격하게 가야 됩니다. 숏커버링을 더 빠르고 철저하게 대량으로 가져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죠. 이는 외국인 입장에서는 부담감입니다. 숏커버링은 부담감이에요. 숏포지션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숏커버링을 강하게 해야 될 환경이죠. 예를 들어서 종목, 예를 들어 뭐 개별 종목으로 치면은 지금 최근에 가장 숏커버링 부담이 큰 건 이론적으로 이게 지금 미리 뭐 공매도가 있고 그러고 지금도 공매도가 들어오는 그런 종목은 아니지만 <coughs> 상지건설 이런 거 보면 지금 공매도가 안 잡히거든요. 오늘만 겨우 250주가 잡혔어요. 그러니까 공매도 밑에서 사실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올라오죠. 만약에 이런 종목이 8연상인데 이런 종목이 밑에서부터 공매도를 늘리면서 왔다면은 이건 숏커버링이죠. 밑에서 공매도가 미리 많아져 있었다면은 얘는 숏커버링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얘는 이제 기술적으로 그냥 연속으로 올라가서 얘를 그냥 예시로 든 거고 얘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올라갈 때 숏커버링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미리 공매도가 많았다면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 아니죠. 근데 만약에 나중에 공매도가 늘어난 종목들이 갑자기 올라가게 된다면은 숏 포지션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됩니다. 점상으로 그냥 일단 보내야 돼요. 일단 최대한 상한가라도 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공매도가 밑에서 많이 늘어난 것이 올라가게 된다면. 그래서 공매도 많은 종목들이 어떤 특정 바닥권에서 돌파봉이 나오게 되면은 그거를 따라붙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다시 그러나 이제 주식은 또 개별 주식은 내용을 좀 따져가면서 해야겠죠. 테마에 들어갔는가 아니면은 뭐 어떤 업종 뭐 이런 것들 봐야 되니까. 어쨌든 지금 시장을 봐도 굉장히 외국인들은 숏커버링이 부담스러울 겁니다. 충분히 지금 환매가 되지 않았어요. 지금도 누적은 3조 원에서 4조 원 정도의 매도가 잡혀있는, 누적 매도가 잡혀있는 상황으로 굉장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그 부담을 덜기 좋은 날이었다라고 봤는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미지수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진짜 외국인들은 급하다면 이거보다 더 위에 자리라도 공격적으로 환매수를 땡길 겁니다. 그러면서 스위칭을 노리려고 하겠죠. 아직까지는 그런 상황이 안 나왔다라는 거고.
그래서 외국인과 프로그램 환매수 중심의 수급 변화를 일으키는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분봉으로는 오늘 파생반에서 제가 늘 8시 41분 장 개장 전에 올려드리는 중요 자리들이 있는데, 오늘은 의미 있던 자리는 파생반에 올려드린 1차 저항 자리, 제가 327.4로 제시해드렸는데 오늘의 고가는 327.3이었습니다. 제한 자리에서 0.1 차이로 막혔죠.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신 분이 오늘 네이버 카페에 <coughs> 매매일지를 또 몇 분께서도 올려주셨습니다. 저 자리는 웬만하면 다 활용하셨더라고요. 네, 활용할 만했죠. 네, 이거를 매수 포지션을 익절하는 자리로서 활용을 하셔도 되고, 네, 신규 매도로 스위칭하거나 신규 매도로 들어가셔도 되고, 어쨌든 충분히 활용 가능한 구간, 가능한 자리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 가보시면 여기 전체글 보기나 아니면 게시판 들어가서 복귀 매매 게시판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요 자리 중사님 1차 저항 청산 및 매도 스위칭을 했다 하죠. 여기 4번에서 자, 요 자리 제가 327.4로 제시해드린 자리를 손절 잡고 들어가, 이 핑크라인입니다. 그래서 진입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활용하신 분들 잘하셨고요. 오늘 같은 날은 또 활용해 볼 만한 게 one-way성 수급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1차에서부터 활용할 만 했다고 봅니다. 네, 카페는 비공개지만 여러분들 구독하시면은 누구나 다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댓글에 있는 안내 메시지 보시고 신청하셔가지고 초대받고 합류하셔서 함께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은 파생인들끼리 한번 뭉쳐 보면서 우리 모두 똑같은 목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죠. 내공을 쌓고 수익을 내기 위한 내공을 쌓는 것을 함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클리 옵션 만기일 내용은 이제 시간대별 위클리 옵션 만기일 이동 추정 범위를 오늘 위쪽으로 막혀 있길래 한번 적어 본 건데요. 80% 확률로 오늘 코스피 200 기준으로 327.5 이상으로 가기 어렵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급상 위로 닫아둔 상태, 이거는 개인 매수가 얼마나 많느냐, 그다음에 뭐 나머지 매도 포지션이 얼마나 형성이 돼 있느냐를 기준을 잡고 제가 체크를 하는 거고요. <coughs> 그래서 오늘 결국에는 327.5를 넘어가지는 않았죠. 위클리 옵션 결제 진행 과정입니다. 1시 56분과 2시 44분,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동시호가 때 이렇게 순서대로 체크를 했는데, 일단 오늘 등가 싸움은 325였죠. 325 싸움을 보면 개인들이 325 끼고 위아래 양쪽 다 콜풋 다 매수를 하다가 마지막에 막판에 325 콜은 외국인들이 소량 매수를 하고 개인들이 많이 줄어들었고요. 개인들은 어차피 다 프리가 빠진 지점에서 325 콜 차트를 보시면요. 위클리 325 콜 차트 보시면 이렇게 녹았잖아요. 개인들이 여기서 열심히 물타기하고 들어가 있는 상태가 녹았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325 들어가 있으면 뭐예요? 그거 어차피 녹일 건데. 풋옵션은요. 325 풋 차트를 보시면 자, 이렇게 아침에 들어가 있는 거 결국엔 다 녹았습니다. 자, 아침에 오전에 이렇게 들어가 있던 거 결국엔 다 녹아서 0이 됐습니다. 결국. 예, 그럼 이거 풋옵션 325 풋 매도했던 사람들은 그냥 끝까지 가져가면 수익률 100%예요. 가진 베팅된 금액을 모조리 다 수익으로 챙길 수 있게 되는 거죠. 결제까지 가면 좀 불안하긴 하니까 미리 자른다면 그래도 80%, 90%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가 됐던 거죠. 결국에는 개인들이 325 콜풋 모두 다 처음부터 아침부터 일찌감치 양매수를 함으로써 그 등합은, 그러니까 325 양쪽 프리는 빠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다 빠진 상태에서 개인들이 줄어들고 그 빠진 옵션을 가지고 325 콜은 외국인들이 소량 진입했고 325 풋은 막판에 금융투자가 소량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도 소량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개인들 이 남아있는 상태로 결국 끝까지 프리를 빼긴 했습니다. 뭐 외국인과 금융투자가 싸운다고 해서 반드시 그쪽으로 진행되는 것은 아니에요. 결제 싸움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coughs> 어쨌든 325.33으로 종료되면서 개인들이 가장 불리한 조건으로 끝이 났고요. 등가 325 중심으로 전후 개인 양매수가 많은 상태로 325 주변에서 횡보가 지속되는 상황을 오늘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2시 반 이후에 결제 싸움 전 변동성 가능성을 체크했는데 뭐 딱히 변동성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결제까지도 막판에 손실 중이었던 외국인이 325 콜 소량 수익 중이었던 금투가 325 풋 소량 진입하긴 했지만 개인들이 기본적으로 양매수를 아침부터 끝까지 유지하고 있었기에 325 콜풋 등합을 최대한 낮추면서 마감했고요. 위클리 옵션 만기 결과 추정 기시련 포함해서 보면은 외국인들은 오늘 지난주부터 큰 변동성 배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오늘 뭐 사실 뭐 크게 갭뜨지도 않고 왔다 갔다 하다 끝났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일단 불리하게 시작을 했고요. 결국에는 46억 손실로 마감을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개인은 7억 정도, 그렇게 크게 베팅이 되지 않아서 7억 정도 손실 본 것으로 추정되고요. 금융투자가 양매도 포지션으로서 싹 다 수익을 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52억의 수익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이거는 증권사 추산치기 때문에, 평균 추산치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증권사마다 수치는 다 다르게 집계돼서 계산될 수 있습니다. 마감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90만 주, 외국인들이 90만 주 정도 매수했고요. 자사주는 오늘 좀 줄여가지고 본주 70만 주, 우선주 10만 주를 신청했는데 2시 50분경에 매입을 완료했습니다. 삼성전자 주요 매물대는 이제 59,000, 57,000, 55,700, 54,000에서 4,400 정도 살피는데 오늘은 57,000 저항, 55,700 지지를 두고 중간에서 머무르는 하루로서 중간에 딱 호가를 양분화 해가지고 움직였습니다.
<coughs> 딱히 큰 움직임은 없었죠. 외국인 수급은 요거는 이제 이번 주에 57,000이든 55,700이든 뚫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번 주에. 그래서 한 단계 더 위로 간다면 59,000, 아래로 간다면 53,000 정도까지는, 54,400, 54,000 정도까지는 또 열고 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어떤 이슈가 생기느냐에 따라서. 외국인 수급은 선물 2,082억 매도 했고요. 직전 환매수 구간을 상쇄하고 롤오버 물량까지 고려한다면 매도 포지션을 약 3조에서 4조 원 이상 누적시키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환매수가 강하게 연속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결국 외국인은 해당 포지션으로 수익을 노릴 확률이 일단은 높다고 봐야겠죠. 전제 조건은 수급이 뒤집힌다면, 스위칭이라도 한다면 그쪽으로 바꿔서 풀어가야겠지만 현재는 외국인들이 아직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나오면 풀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프로그램 비차익은 오늘 2080, 잠시만요. 2056억. 자, 프로그램은 2056억 매도를 했고요. 작년 고점을 찍고 터닝했던 2024년 7월 12일부터 매도 누적이 22조 60억 원을 기록하며 최근 누적 매도 기록을 또 경신했습니다. 이건 프로그램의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고요. 환율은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며 1417원으로 뚝 떨어졌죠. 자, 달러 환율 차트 보시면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뚝 떨어져 있습니다. 지난번에 외국인들이 달러 선물을 수익 청산했던 자리와 쌍고를 만들면서 좀 뚝 떨어졌죠. 다시 외국인들이 어디서부터 매수할지 이제 관심을 가져야 할 때라고 보여지고요. 변동성 지수는 오늘 10% 정도 하락한 28.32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갭이 더 떴다면 아마 더 내려갔을 것 같은데 덜 떠가지고 요 정도 또 막아놓고 있네요. 아직은 완벽하게 돌아오진 않았죠. 단계적으로 여기 공간, 여기 공간 체크할 때까지는 어쨌든 변동성 지수는 다 위에서 노는 거고 충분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파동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확실하게 이 공간을 이 밑에 이평 라인까지 밑으로 진출할 때까지는 고변동성 장세가 이어집니다. 오늘은 위클리 만기로 쉬어갔지만 여전히 변동성 장세, 변동성 지수가 높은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 마치고요. 앞으로 트럼프의 SNS 그리고 트럼프의 메시지 주목하면서 시장을 계속 살펴야 되겠고, 밤마다 변동성 요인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오버나이트 하는 것은 최대한 삼가야 되겠고, 하더라도 내가 반대쪽으로 크게 이동해도 감당이 될 수준 정도로 내가 대응이 될 수 있는 선에서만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특히 옵션 매도 포지션의 오버나이트는 절대로 위험하다고 보고요. 차라리 하더라도 손실이 제한된 옵션 매수 포지션이나 선물로 소량으로 하던가, 웬만하면 당일 당일로 일단은 체크를 하면서 조금 안정감을 찾을 때까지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안전하게 지켜야 다음이 있는 겁니다.
불안한 장세에서 무리하면서 내가 이제 회복이 불가능하게 만들어 가는 것보다는 일단 지키는 쪽으로 우선적으로 해야 다음 롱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함께 공부하실 분들 유튜브 댓글 보시고 신청하셔서 텔레그램과 네이버 카페 합류해서 같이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라이브 방송 맨날 하고 있으니까 장중에 시간 되시는 분들 함께 합류하셔가지고 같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아침 8시 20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